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2018년 11월 7일 수요일 불끈봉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 같죠? 코스피가 잘 아침에 올라가다가 북미 고위급 회담이 연기가 되는 바람에 이렇게 파란불로 끝났습니다. 미국 중간 선거는 우리가 예상한 대로 공화당이 상원을 또 하원은 민주당이 장악하기 때문에 그냥 아침에 지수도 잘 흐름이 좋았었는데 오늘 그 2시 8분에 북미 고위급 회담이 무기한 연기됐다 이런 소식에 2100선까지 올라가려던 이 코스피가 내려앉았습니다. 취소된 건 아니고요. 일단은 무기한 연기가 됐다고 청와대에서도 발표했고, 내일 어떤 또 그 뉴스로 북미 회담의 앞으로 향방을 어떤 뉴스로 쏟아낼지 관심이 굉장히 집중되고 있고요. 오늘 북미 고위급 회담 연기 소식 때문에 좋은 사람들, 뭐 제룡전기, 제이스티나 이런 그 남북경협주들이 7%, 뭐 6%, 최하 뭐 4% 이상까지 전부 그냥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외인하고 기관들이 다 동반 하락을 하는 바람에 682포인트, 막 700까지도 바라보고 있었었는데 어제까지 이렇게 음봉입니다. 지금 요 블랙 라인이 가장 위쪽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코스닥도 위에 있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코스피도 up 위치에 있습니다. 이 up 위치에 있으면 도로 내려옵니다. 이 다운 위치에서 매수 타점이지 이 위는 매수 타점이 아닌데, 지수로 볼 때는 지금 660, 여기 2071포인트죠. 지금 오늘 2078포인트로 마감했으니까 약 7포인트 정도 남았어요. 우리 요 지지대를 견고하게 지키고 있어야 요 2층 라인에서 놉니다. 지금 보이시는 불끈봉 20 플러스 4 지지와 저항대에서 지수를 분석해 볼 때 지금 여기 2071포인트 지지대 근처에서 코스피는 움직이고 있고, 코스닥은 이게 663포인트입니다. 682포인트인데요. 요 위치도 블랙 라인이 이렇게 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그 매도 쪽으로 더욱 힘이 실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해 가지고요. 모나리자 뭐 거의 상한가까지 왔다 갔다 했는데 마스크 관련 모나리자 결국은 16%에 끝났습니다. 코스피에서도 현대엘리베이터나 또 난강토건, 현대로뎀 이런 것들이 현대건설 다 남북경협주죠. 북미 고위급 정상회담 무기한 연기 때문에 이러한 겁니다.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우리 오늘 그 미국 중간선거 결과에만 촉각을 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이러한 그 북미 회담 연기 소식 때문에 좀 놀랬습니다. 장 마치기 바로 1시간 정도 전에 오늘 이런 흐름이고요. 바로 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불끈봉 밴드예요. 여러분들이 불끈봉 밴드에 들어오셔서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치고 찾아오시면 됩니다. 자, 하루에 3번 글 올려드려요. 장 시작 전, 장중, 또 장 마치고 올려드리는데 오늘 불끈봉 장 시작 전 7시 43분에, 아침 7시 43분에 올려드린 글입니다. 수능일은 그 9시에 주식시장이 개장하지 않고요. 다음 주 15일 날이죠. 목요일 날 수능일인데 그날은 10시에 시작해서 4시 반에 끝납니다. 또 오늘까지 미세먼지가 엄청나게 지금 심한데 오늘 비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조금 와 있던데 그래도 미세먼지는 뭐 거치지 않았습니다. 오늘 비로는 미세먼지를 이렇게 거칠 수 없는 비라 그래요. 미세먼지를 거치게 하는 비는 따로 있다. 그러니까 내일 온다 그럽니다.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60mm 정도 온다 그러니까 내일 바람도 많이 불고 강풍이 불고 비가 와서 미세먼지가 좀 없어질 거다, 이런 그 뉴스가 있습니다. 오늘 모나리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16% 마감했습니다. 모나리자 50 뭐 이런 것들이 다 마스크 관련주죠. 지금 우리나라는 반도체 빼고는 다 불황이다. 내수는 엉망이고 수출 때문에 지금 그나마 버티고 있는데 내년 일자리도 완전히 지금 꽁꽁 막혀 있다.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인천서 어제 메르스 의심 환자가 있는데 음성이었다, 뭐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이게 다 잘못된 뉴스다, 이런 소식입니다. 지병으로 사망했다 그래가지고 싹 들어갔어요. 메르스 관련해 가지고. 또 오늘은 또 AI가 나타났다, 뭐 이런 뉴스가 매일같이 뭐 미세먼지, AI, 메르스 이러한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겨울이 되면은 이렇게 그 질병 관련된 또 우리 그 미세먼지들은 스모그하고 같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이제 외국인 순매수 수익률 상승 공식, 이게 뭐냐면 외국인이 매수하면은 그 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다 알고 있는데, 이러한 그 공식들이 2, 4분기에 완전히 그 떨어지고 4, 4분기에도 계속 떨어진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외국인이 매수했다 그래가지고 오르진 않는다. 대신 요즘은 기관이 사면 오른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관 투자자가 매수한 종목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요즘은 수익률이 괜찮으니까 종목을 볼 때는 기관 수급을 면밀히 관찰하는 게 좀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 보시면은 이게 오늘 삼본 정밀전자인데요. 일봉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없지만은 실제 불끈봉 공부를 하시면요, 요 차트가 여기에 그 외국인, 기관, 개인의 수급을 알려주는 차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빠져 있는데요. 이 차트를 보고 이런 삼본정밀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불끈봉 공부하는 방법 중에 수급 스윙이라고 있어요. 스윙 방법 중에 수급 스윙 방법인데, 이 수급 스윙은 기관 투자자의 움직임을 더 봐야 되겠다. 이런 뉴스 뭐 한 가지를 보고서 바로 뭐 우리 이 기법을 바꾸거나 그러진 않는데, 좀 알고는 있어야 되겠다는 뜻에서 외국인 순매수 수익률 공식들이 좀 깨져 가지고 달라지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외국인이 샀다 그래가지고 오른다 이런 것들은 좀 믿음이 조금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봅니다. 오늘 중간고사 치는 중간선거 날이에요. 미국 중간선거 끝났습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보는 우리가 떨린다 뭐 이런 뉴스들이 쭉 나왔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오늘 장전에 나온 뉴스고요. 장중에 좀 보겠습니다. 장중 뉴스는 아침 장 시작하고 9시 15분에 올려드렸습니다. 바로 종가매매 수익이 나거나 또 이렇게 종가매매 말고도 시초가에 해가지고 수익 난 이러한 내용들, 또 뉴스 테마 호재 관련주, 또 이슈되는 그런 뉴스들을 좀 올려주고 있는데요. 유한양행을 지난 어제 종가매매로 매수 추천을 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늘 11월 7일 수요일 날 카톡이죠. 근데 종가매매 유한양행입니다. 2시 30분에 해서 한번 수익이 나고 또 이렇게 오늘 끌고 나갔는데, 보시면은 8시 53분에 제가 오늘 추천 아침 시초가는 삼본 정밀을 했어요. 수급을 보면 먼저 대응해 보세요 라고 했고요. 유한양행 1% 수익 달성했습니다. 9시 12분. 그러니까 어제 종가에 사가지고요. 바로 시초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바로 매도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불끈봉이고요.
여기가 불끈봉이고요. 여기 종가에 매수했습니다. 종가에 매수해 가지고 오늘 시초에 딱 던진 거예요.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분봉으로 보면 여기가 종가입니다. 여기 지금 빨간 라인 나와 있는 데가 종가예요. 그러면은 요 종가에 요 상승하는 여기서 던졌습니다. 잘 던졌죠? 시초가가 거의 고가입니다. 그 이후로는 쭉 빠지기만 했어요. 쭉 빠진 이런 거고요. 우리 분봉 매수 라인이 검정, 빨간, 노랑, 검정 이 라인들이 유한양행은 어제가 분봉 라인, 매수 라인 타점입니다. 여기만 쓰는 거예요. 분봉 매수 라인은 불끈봉 다음 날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은 안 쓰고요. 요 수급 라인, 그린선만 사용합니다. 오늘 그 시초가가 고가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한양행을 어제 종가 종목으로 매수해 가지고 수익 달성한 겁니다. 오늘 불끈봉 종목은 서전기전, 휴온스 글로벌하고 초록뱀, 쎄미시스코, 화인베스틸, 제노셈인데요. 전부 종목들이 오늘 흐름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전부들 별로 좋지 않았고요. 여기에 지금 하나가 빠졌는데 삼본정밀전자, 제3자 유상 배정 증자하는 삼본 정밀전자가 빠져 있는데요. 이러한 그 불끈봉 조건 검색식에 나온 불끈봉 종목은 아침 8시에 불끈봉 비법서를 구매하고 공부하는 불끈봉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끈봉 비법서를 구매하시면요, 이렇게 이러한 조건 검색식도 받고요. 이 불끈봉 비법서를 통해서 불끈봉에 매매하는 기본 원리라든가 이런 걸 배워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종가 매매는 유한양행입니다. 이러한 카톡은요, 불끈봉의 그 32강 온라인 과정을 공부하시는 그 우리 제자분들이나 또 토요 오프라인 8시간 8회 16시간 과정이에요. 이 오프라인 공부하시는 제자분들한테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종가 매매는 2시 30분 어제 보냈고요. 오늘 11월 7일 수요일 날 아침에 삼본정밀전자 시초가로 한번 대응해봐라고 8시 53분에 했고요. 9시 21분에 유한양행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종가 매매했다는 얘기예요. 수익 났다고. 인터불스 종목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홀딩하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불끈봉이고요. 여기 종가에 샀습니다. 이렇게 종가에 매수했는데요.
이날 오늘이 그러니까 수요일이니까 수, 화, 월요일날, 지난 금요일날 종가에 매수했는데 인터불스 여기 1%도 안 올라가지고 매도를 못했는데 쭉 하락했습니다. 다음 날까지도 하락했죠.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불끈봉 종가를 깨지 않는 한 홀딩하고 있으면 이러한 슈팅이 나옵니다. 오늘 슈팅이 엄청 나왔습니다. 이건 지금 그 9시 한 30분 정도에 찍어서 올린 거라 요만큼이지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고 인터불스 홀딩 끝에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요. 시초가 장중 단타하고 이런 내용들이 위에 쭉 있는데 한번 다시 읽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글이 많습니다. 시초가는 3번 정밀을 말씀드렸죠. 3번 정밀전자 같고요. 잠깐 수익을 시초에 냈습니다. 요즘은 그 시초가가 슈팅이 장이 좀 좋을 때는 한번 매수해 가지고 잠깐 사이에 한 5% 정도까지도 보는데 요즘은 맥심 2% 정도 보고 그냥 나옵니다. 시초가 변동성이 상당히 커 가지고 힘이 세기 때문에 우리 불끈봉 시초가 매매가 상당히 괜찮은데 지금 하락장에 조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인터불스 아까도 보여드린 것 같이 이렇게 홀딩하고 좀 물려 있을 때 불끈봉의 종가를 깨지 않는 한 그냥 홀딩 해 가지고 가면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여기 다시 한번 인터불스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인터불스 같은 경우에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서는 프로그램 때문에 찌그러진 현상이 있는데요. 여기 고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고가 19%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는 것과 같이 인터불스 홀딩 해가지고 수익 났습니다. 화인베스틸을 종가 매매했어요. 화인베스틸 어떤 흐름인지 한번 볼 거고요. 북미회담 연기 소식에 빅텍하고 한일단조 이런 종목들이 방산주가 그냥 갑자기 그 시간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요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종가 매매한 종목이 화인베스틸이라고 했죠. 화인베스틸. 여기 보시면 여기 수급의 바닥이 왔을 때 여기서 그 당시에는 여기가 바닥이었어요. 1시 50분에 오늘 추천했거든요. 요 정도에 추천했습니다. 올라갈 때 요때. 그래서 요 정도에서 잡았는데 2시 8분에 여기 북미회담 연기 소식이 나온 바람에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그 average price 물타기라 그러죠. 이게 콩그리신지는 뭐 잘 모르겠는데 물타기 해가지고 나와서 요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상승을 하는 화인베스틸이 오늘 종가매매 종목이고요. 이 흐름 타는 겁니다. 사실 이 북미회담 연기 소식이 없었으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상승으로 좀 올라갔을 건데, 여기가 바로 북미회담 연기 소식 나온 지점이고요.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빅텍하고 한일단조 한번 볼까요? 빅텍 방산주죠. 그럼 남북 북미회담 연기 소식에 보세요. 요 시간대에 쭉 슈팅 나오는 요 시간이 보세요. 2시 바로 10분. 제가 볼 때는 미리 좀 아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부터 좀 나와 있는 거 보니까 1시 50분부터 이미 이렇게 갑자기 상승을 딱 보입니다. 빅텍 또 한일단조 맞죠? 똑같이. 우리는 뉴스가 2시 8분에 접했거든요. 네이버 통해 가지고. 근데 여기 보세요. 세력들은 벌써 10분 전부터 알고 올리는 겁니다. 갑자기 급격히 압도적인 거래량이 팍 터지죠. 별 볼 일 없이 갔어요. 사실은 이렇게 별 볼 일 없이 쭉 가고 있는데, 물론 남북 경협주하고 이 관계되는 반대 방향에 있죠. 방산주, 한일단조라든가 빅텍 이런 주식들은 급격하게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려놓은 거고요. 현대사료 뭐 이런 것들, 그 남북 경협주들이 아침에 굉장히 강세였습니다. 지수도 좋고, 북한 고위급 인사가 방남한다, 비료주 그래서 강세다 이랬는데, 아까 2시 8분에 그 북미회담 연기 소식으로 그냥 다 찌그러졌습니다. 모나리자 여기 보시면은 안개 또 미세먼지, 서울 요 강남입니다. 여기 강남에 보시면은 고농도 미세먼지 이 때문에 모나리자가 오늘 상당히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였고요. 모나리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흐름 마스크 관련주죠. 모나리자 쭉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일봉을 보셔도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매수 타점이라고. 여기 블랙 일봉이에요. 블랙의 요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요 위에 2층 저항대 맞고, 이제 내일 비가 오고 미세먼지가 저감되면 사라지면요, 여기 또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래서 다시 다음에 미세먼지가 또 오를 때 세력들이 매집해서 다시 한번 매도하는 이러한 형태가 패턴이 계속 나올 거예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여기서 여기 조금 조금 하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오늘 같은 게 고가 상한가까지 한번 찍었던 겁니다. 요게 상한가 정도면요, 요거 여기서 여기는 어마어마합니다. 보세요. 2,000원대인데 요 2층이 4,000원이니까 100%입니다.
요 하나가 30%니까 당연한 거죠. 여기서 올라가서 이 끝까지 가면요, 여기 100만 원어치 샀다 그러면 여기 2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100%. 요 한 칸이 100%예요. 여러분들 여기 이 프로그램 때문에 조그맣게 보인다 그래 가지고 요게 그냥 별거 아닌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미세먼지 관련주 패턴이 있는 이러한 주식들은요, 여러분들 한 개 정도 계속 보유하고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5G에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넉 달 앞에 5G는 넉 달이라 그러면은 지금 11월이니까 12, 1, 2, 3, 3월 초 정도 되면은 5G가 지금보다 20배 빨라지는 5G가 상용화된다. 이러한 주식들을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미세먼지 관련주 여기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좀 넣어놔야 되겠죠. 모나리자, 50, 나노, 웰크론, 크린앤사이언스, 위닉스, 성창 오토텍 이렇게 이런 주식들이 초미세먼지 지속되면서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다. 남북경협주가 여기 보시면은 남북보건회담하고 북미 오늘 연기된 북미 고위급 회담 등으로 아침에는 이렇게 강세였습니다. 지수 따라서. 근데 오후에 연기 소식에 그냥 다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제약바이오주 아침에 괜찮았고, 증권주들도 이렇게 그 흐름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증권주도 제가 좀 분류를 해놨고요. 음식료 중에 오리온이 이렇게 실적, 앞으로의 그 실적 예상들이 강세다. 이런 것들 때문에 오늘 음식료주들이 굉장히 양호한 흐름을 보였고요. 수처리 관련주 오전에 좋았습니다. 어제 그 시의 단일가에서도 상당히 많이 올랐던 뉴보텍, 오늘 아침까지는 좋았지만은 마지막에 장 흐름이 중간에 좋지 않다가 마지막에 약간 끌어올려 가지고요, 20원 상승한 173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또 정치 테마주들도 좀 강세를 보였고, 항공주들이 요즘 움직임이 괜찮습니다. 이러한 그 내용들로 장중에 올려줬고요. 장 마치고 이렇게 오늘 테마가 있었던 중요한 주식들을 좀 올렸는데, 우리 불끈봉 기법은 8가지 기법이 있어요. 단타 스윙 기법 2가지하고 단타 기법, 시초가, 종가, 세미 시초가, 또 그 상단 시초가. 그러니까 1, 2분 동안 기다렸다가 장 시작하고 3분부터 저점 10분 사이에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겁니다. 20 플러스 4 역사적 지지와 저항과 세력 평단 분석법 갖고 이러한 자리를 잡아내는 거고요. 불끈봉을 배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불끈봉 비법서를 통해서 공부하시는 방법, 또 동영상 온라인 강의 32강입니다. 여기 32강이요. 16시간이에요. 무려 16시간인데 여기 표시가 안 돼 가지고 상당한 깊은 노하우가 있는 강의를 들으실 수 있어요. 16시간 강의입니다. 좀 표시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32강 16시간 4개월 회원 신청하는데 요 220만 원이고요. 오프라인 토요 실전반 매주 토요일 날 10시부터 12시까지 총 8회 과정이 있습니다. 수시 등록 가능하고요. 010-5967-2768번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 상한가 나온 종목이 에이코넬이에요. 에이코넬은 지난 10월에 최대주주 변경 이슈 때문에 약세였는데 오늘 안 좋은 이런 그 지수도 안 좋고 분위기도 안 좋은 오늘 거래량 폭증으로 에이코넬 상한가 나와서 내일 이 불끈봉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주식입니다. 증권주는 주식거래세 폐지를 검토할 수 있다는 최종구 금융위원장 발언 때문에 장 초반에는 뭐 3%대 이상 상승세 보였는데요. 오후 들어서 또 기획재정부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반박하면서 상승분을 반납하고 1.1%로 장 마쳤습니다. 우리 그 김동연 부총리와 장하성 그 교수하고 두 분이 이렇게 삐걱대는 것 같이 정부에서도 이런 거래세, 증권거래세 인하 발표에 삐걱댑니다. 이게 오늘 그 항공사 주들이에요. 2.73%. 요 분류가 좀 안 돼서 그 차이가 있지만은 오늘 예림당, 코스닥에 상장된 예림당이 8%, TA항공, TA홀딩스 제가 갖고 있거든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TA홀딩스는 어제부터 이렇게 흐름이 괜찮습니다. 이러한 그 흐름들 여러분들 보시고요. 항공사주들도 따로 이렇게 관심 종목에 관종에다가 여러분 넣어서 지켜보시면은 이런 흐름들이 요즘 유류 그 하락이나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흐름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좀 잠깐 볼게요. 에이코넬이 좀 괜찮다. 내일 에이코넬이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위에 20 플러스 4 저항대에 이 공간이 어느 정도 남아 있어서 상승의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건 우선주예요. 지금 금호산업 우선주, 덕성 우선주, 성문전자 우선주. 우선주는 저희가 거래 안 하기 때문에 빼는 거고요. 깨끗한 나라, 범 LG가 주라 그러죠. 깨끗한 나라.
이런 것들이 지금 저항대 맞고 2층 저항대 맞고 내일 흐름, 요 위에서 놀면 상승의 여력이 좀 있겠죠. 또 코오롱 글로벌, 모나리자는 내일 뉴스가 조금 빠진 것 같아요. 미세먼지 관련주인데 내일 비가 오면은 미세먼지가 저감되면서 모나리자 내일 이렇게 건들면은 안 되겠죠. 불끈봉으로 나오더라도 좀 예상이 되는 거니까요. 모나리자 50 나노들이 초미세먼지 속에 마스크 판매 때문에 올라갔다. 제약바이오도 좀 괜찮았다. 음식료 중에 오리온이 호실적 때문에, 그래서 음식료 오리온에 관련된 이런 뉴스가 좀 나왔어요. 중국 악재가 있었는데 소비 경기, 중국 경기 둔화로 회복세를, 여기 중국, 저희 중국 이마트나 까르푸라 그래요. 찌아르푸라 그러던가, 중국 가면은 이제 그런 발음을 하는데, 제가 중국 좀 다닐 때 보면 오리온 이렇게 중국 그 대형 마트 같은 데 가면요 꼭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근데 주가가 오리온이 이렇게 빠지고 있었어요. 근데 사드 때문에 어려움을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지금 또 오리온이 이렇게 좀 주목을 받고 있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 매출이 좀 줄었어요. 근데 영업이익이 지난해하고 좀 비슷하게 유지해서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졌다. 뭐 이런 여러 가지들 때문에 오리온이 지금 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제 바닥을 찍고 또 매수 적기다. 이렇게 뉴스에 나오면 사시면 안 됩니다. 오리온 한번 보실까요? 오리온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뉴스에 나왔다고 이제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바로 물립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세력의 요 바닥이 왔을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사실 이런 지점이. 여기도 보세요. 바닥인 때. 자, 여기서 매수하면 올라가죠. 여기가 꼭대기에 있습니다. 매도입니다. 매도 관점. 지금도 올라와 있죠. 무조건 사시면 안 됩니다. 이런 오리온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뉴스만 보고 그냥 사시면 안 되고요. 뉴스 테마 호재하고 이렇게 20 플러스 4 또 세력 분석법으로 여러분들 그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겁니다. 코스피 북미회담 연기 돌발 악재로 하락했다. 남북경협주가 특히로 빠졌다. 제주도에 AI 바이러스가 검출 비상이다. 철새 도래지에. 그러면 항상 제가 얘기하죠. 겨울에 AI 독감, 이런 거. 그러면 마스크 또 올라가는 겁니다. 미세먼지. 이 미세먼지 때문에 모나리자라든가 또 뭐 550, 나노, 크린앤사이언스 이러한 관련주들이 이제 생명을 다하고 하락을 해야 되는데, 오늘 저녁 때 제주 철새 도래지 AI 바이러스 검출 이런 게 또 나온다 그러면은 또 상승을 또 이어갈 수 있는 어떤 그 모멘텀을 뉴스를, 이슈를, 포커스를 받아가지고 또 상승을 할 수도 있다. 그 흐름들을 잘 봐야 됩니다. 오늘 이러한 흐름이고요. 내일부터 또 그 트럼프가 어떤 그 방향을 갖고 나올지, 공화당이 상원을, 민주당이 하원을 예상대로 이제 장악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재선 가도에는 조금 그 재선을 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흐름에는 좀 이렇게 장벽이 좀 있을 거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제주의 AI 검출됐다 바이러스, 그리고 요게 빅텍하고 한일 단조 순간적으로 뉴스 나올 때 이렇게 급상승하는 이런 장면들 보여드립니다. 항공사 관련주들 이렇게 그룹핑 해놨고요. 여러분들 항공사 관련주뿐만 아니라 증권주들이 증권거래세 인하 내용들 때문에 지금 좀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 장중에 흐름 잘 가다가 이렇게 그 브레이크가 걸려 가지고 오늘 또 지수라든가 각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스윙 종목으로 할 수 없이 장기 투자 손실 중에 있는 여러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또 아침부터 지수도 좋고 상승도 좋고 어제 미국장도 좋았고 여러 가지 흐름이 다 좋았는데 날벼락을 맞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우리 불끈봉을 통해서 이런 때는 또 특히 단타 매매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저녁 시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장 마치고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